고구려 요동방어의 중심 건안성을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안성은 요녕성 개주시 청성영향 고려 성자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안성 주변에는 넓은 농경지와 발해만의 염전 그리고 철광산이 있습니다. 요동평원과 요동반도를 연결하는 지리적 요충지에 자리하고 있어 고조선 시대부터 경제적, 군사적 중심지로 각광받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곳에 고구려 지방장관인 욕살이 파견된 건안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쪽의 노청산, 북쪽의 녹용산에서 뻗은 산줄기가 골짜기 입구를 제외한 사방을 에워싸며 타원형을 이룬 곳이 건안성입니다. 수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넓고 평탄한 대지가 있는 건안성은 요하요곡의 여러 성들 가운데 최고의 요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안성이 역사의 이름을 남기게 된 것은 일 차 고당전쟁에서 주요한 격전지였기 때문입니다. 육백사십오 년 당나라는 군대를 네 개로 나누어 고구려를 공격해옵니다. 이세적의 요동도 행군은 신성을, 영주자사 장검의 군대는 건안성을, 수군도독 장량의 군대는 비사성을 공격해옵니다. 그리고 당태종의 주력군은 요동성을 공격해오죠. 당군은 요동성과 주변의 계모성, 백암성 등을 함락시켰지만 신성과 건안성에서 고구려군에 패함으로써 당군은 천산산맥을 넘어 고구려 내지로 진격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동성 일대에 머물게 된 당군은 고구려 내지를 공격하기 위하여 신성과 건안성 둘 중에 한 곳을 점령해야만 했습니다. 당태종은 직접 건안성 공격을 계획하였으나 요동 일대에서 고구려군에게 포위되어 있었기 때문에 장량의 수군으로 하여금 건안성을 공격하게 하죠. 하지만 건안성의 군대는 이마저도 물리칩니다. 장량의 군대로 하여금 군량을 보급하게 하려던 당군의 계획은 여지없이 실패하고 맙니다. 그러자 군량이 부족해진 당군은 마지막으로 안시성을 공격하였으나 이마저도 여의치 않자 다시 요동성으로 돌아가 퇴각하고 맙니다. 요하를 건너 서둘러 퇴각하던 당나라 군대 앞에는 끝없이 펼쳐진 죽음의 늪, 요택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요택을 건너면서 당나라는 소아말의 팔, 구십 퍼센트와 수많은 병사들의 목숨을 잃어야 했습니다. 당태종 이세민 또한 겨우 목숨만 구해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당나라의 철저한 패배였습니다. 당나라가 죽음의 늪 요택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신성과 건안성에서 고구려 군대가 강력하게 당나라 군대의 진로를 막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고구려가 고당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신성과 건안성 등지에서 적군을 철저히 막아냈기 때문이었습니다. 건안성은 현지에서는 고려성 산성으로 불립니다. 현지 안내문에는 이곳이 고구려 산성으로 고구려가 당나라와 싸웠을 때 건안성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건안성을 방문하였을 때 서쪽 성벽과 성안의 건물지에 대한 발굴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천오 년 방영된 케이비에스 역사 스페셜에서는 개주 일대를 고조선의 중심지로 지목하는 여러 연구자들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건안성은 개주 일대에서 많은 인구를 보호할 수 있는 전략적 요충지에 해당됩니다. 고조선 시대에도 이곳이 중심지로서 각광받았을 가능성은 높습니다. 한서지리지에는 요동군 험독현에 고조선의 왕검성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육백육십 년 당나라 장초금이 쓴 한원에는 건안성이 옛 요동군 평곽현이라고 하였습니다. 평곽은 험독 인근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건안성 발굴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이곳에서 고구려뿐만 아니라 고조선 관련 유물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건안성을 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안성에서 가장 중요한 출입문인 서문이 있던 곳입니다. 발해만과 가장 가까운 서문은 적의 침략을 가장 많이 받는 곳입니다. 앞쪽에 낮은 산 위에 보이는 성벽이 서벽입니다. 산이 파진 곳 주변에 서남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문과 서남문은 일종의 옹성 형태로 적이 곧장 진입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 안에는 토벽이 있어 또다시 적을 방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서문지에서 북쪽 능선을 따라 성을 돌아보겠습니다. 전체를 돌아보는데 다섯 시간 이상 걸릴 만큼 건안성은 매우 큰 성입니다. 요하구에서 가까워 평지의 해발고도가 낮아서 북쪽 능선이 백 미터 내외에 불과하지만 무척 높아 보입니다. 평지에는 흙을 다져 토성으로 쌓았지만 산능선에는 돌을 이용해 석성으로 쌓았습니다. 넓게 펼쳐진 요동평원의 거센 바람을 이용하려는 풍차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은 성 밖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적군이 비탈진 산능선을 오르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북벽에서 서문을 향해 바라본 장면으로 맑은 날이면 발해만이 보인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바닷물이 성 부근까지 왔다고 합니다. 산 능선을 따라 계속해서 성벽이 축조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동문 밖에는 넓은 평야가 있는 단전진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대청하가 흐릅니다. 대청하를 따라 가다 보면 수하면을 지나 봉성시, 압록강, 평양으로 갈 수 있는 교통로와 만나게 됩니다. 건안성 동문 지역입니다. 건안성 동문과 서문 지역은 돌로 쌓은 것이 아니라 흙을 다져서 판축 기법으로 토성을 쌓았습니다. 성문 일대를 토성으로 만든 것은 적의 포차 공격에 대비하기 위함이라 생각됩니다. 포차는 돌을 멀리 날려 성벽을 깨트리는 무기입니다. 석성인 경우에는 포차 공격에 성벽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토성인 경우에는 날라오는 돌이 성벽에 박힐 뿐 쉽게 성벽을 허물어뜨리지 못합니다. 따라서 건안성 같은 경우에는 성문 일대를 토성으로, 고지대는 석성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동문 일대에서 발견된 기와조각과 화살촉, 쇳조각입니다. 성을 답사하다 보면 간혹 옛시대의 유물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동벽을 따라 올라가다가 동문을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동벽 산능선에도 돌로 성벽을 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건안성 남동쪽에서 성 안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가운데 작은 산은 금전산입니다. 금전산 위에는 돌로 만든 사각형 대가 있습니다. 전쟁 시 지휘소 또는 점장대로 사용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건안성 남쪽 능선은 북쪽 능선에 비하여 산이 험하고 바위가 많습니다. 이곳 높은 곳에도 고구려인들이 돌로 성벽을 만들어 방어력을 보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성의 서남쪽에서 성 내부를 바라본 모습입니다. 성 안에 넓은 평지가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건안성의 남쪽 능선을 본 모습입니다. 건안성 서쪽 능선입니다. 남쪽과 마찬가지로 서쪽 능선에도 돌로 축성을 하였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서문으로 두 개의 능선이 서로 엇갈려 밖에서 성 안쪽을 바라볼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서벽을 찍은 사진입니다. 서벽 일부가 쇄석장으로 활용되어 잘려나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벽에서 동문을 향해 본 모습입니다. 성 내부가 보이고 서벽의 일부 성벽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서벽을 가까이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돌들이 대체로 붉습니다. 건안성에는 이처럼 붉은색 돌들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이곳이 발굴 중이어서 이 사진들은 이천십칠 년 이전에 찍은 사진들임을 말씀드립니다. 건안성 서벽에는 비사성 남벽에서 볼 수 있는 것과 같은 돌 구멍들이 보입니다. 서벽에 적들이 많이 공격해 왔기 때문에 이들을 막기 위한 방어용 구조물들을 설치했던 구멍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서벽에서 내려와 성 바깥에서 건안성 성벽을 본 모습입니다. 출발 지점인 서문으로 돌아왔습니다. 판축으로 만든 높은 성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건안성 안으로 들어가 보면 물이 풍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문 옆에는 성 안의 물을 빼내는 수문이 따로 있습니다. 성 안에는 이곳을 비롯해서 두 곳의 저수지가 있고 성 안에는 다섯 군데 이상의 우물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지인들의 말에 따르면 성 안의 우물은 마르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현재 건안성 안 사람들은 밭농사를 짓거나 과수원을 만들어 사과나무 등을 재배하며 살고 있습니다. 고구려도 살기 좋은 이곳을 오 세기 이후부터 적극적으로 개발하여 요동 남부 일대의 정치, 경제, 군사, 행정의 중심지로 육성하였습니다. 고흠덕 묘지명에는 보정왕 시기 건안주 도독, 즉 욕살로 고원, 고해 등이 이곳을 세습하여 다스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천삼 년 새로 쓰는 연개소문전을 저술한 저에게 건안성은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주목하기 전까지 고당 전쟁에서 안시성의 중요성은 널리 알려졌을 뿐 신성과 건안성의 중요성은 그리 부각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건안성은 고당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안정된 후에 여러분들도 한번 건안성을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건안성 방문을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